안녕하세요. 고민 읽어드리는 작가 김유은입니다. 걱정 없고 좋은 일들만 있으면 좋겠지만 유감스럽게도 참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. 혼자 애끓는다고 해서 해결되진 않잖아요. 오늘의 고민 사연도 여러분과 같이 들어보면서 가볍게 해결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고민 함께 보시겠습니다. 오랜 친구였다가 사귄 지 100일 정도 되는 남자친구가 미국으로 유학을 떠납니다. 적어도 4년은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사귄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저희 둘이서 4년 후에 결혼하자고 약속도 했습니다. 저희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굳건하고 앞으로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주변에서는 저에게 많이 걱정을 합니다. 하루에 한 번 영상통화를 하는 게 전부인 4년간의 장거리 연애, 저희 커플이 잘 연애할 수 있을까요? 4년 동안 떨어져 있어야 하는 장거리 연애요. 미국과 한국에서 장거리 연애를 하려고 하시는 이유가 어떤 건지 좀 궁금해요. 그 이유에 따라서 저의 답변이 달라질 것 같거든요. 단순하게 결혼을 약속해서라던가 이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은 못 만날 것 같다라는 이유라면 저는 이 장거리 연애를 반대하고 싶습니다. 아무리 친구로 알고 지내온 기간이 길었다고 하더라도 친구와 연인의 역할은 정말 다릅니다. 친구로 좋은 사람이 애인의 역할에서는 어떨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친구일 때 다정하고 친절했던 게 장점이었는데 애인이 되고 나서는 모두한테 전부 다정하고 친절한 것은 치명적인 단점이 되는 것처럼요. 그리고 만약 결혼 약속 때문에 장거리 연애를 선택하신 거라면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. 결혼은요, 상견례도 하고 스튜디오 촬영까지 다 해놓고도 파혼을 하게 되는 게 사람 사이의 약속입니다. 아무리 사랑이 단단하고 대단하다고 하더라도 그 누구도 결혼은 장담할 수가 없어요. 100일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은 기간인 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긴 기간은 절대 아니라는 걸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미래를 약속하고 단정짓기에는 부족한 시간입니다. 사연자님께서 장거리 연애를 하시려는 이유가 제가 추측한 이유와 다른 이유라던가 아니면 100일 동안 봐왔던 남자친구분의 행동에서 진짜 충만한 믿음을 느끼셨다면 그 결정에 누구도 반박하지 못할 거예요. 둘의 사이는 사실 둘만 알거든요. 옆에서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 단단하다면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. 타인은 어쩔 수 없이 단면적인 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당연해요.
제 주변에도 사연자님처럼 미국, 한국 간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는 커플이 있습니다. 벌써 4년이 넘었고요. 앞으로도 몇 년을 더 둘은 장거리 연애를 해야 하는데도 참 단단하고 예쁘게 잘 만나고 있어요. 저는 친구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어요. 내 친구가 굳이 왜 저 남자를 만나는 걸까? 왜 굳이 저 남자여야 할까? 친구를 말려보고도 싶었는데 제 친구가 저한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장거리 연애를 하다가 결국 헤어진다 하더라도 나는 이 남자와 사랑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라고요. 그 말을 듣고 둘의 애정이 굳건하다는 것을 알았고 저도 이제 그때부터 더 이상 아무 간섭은 하지 않고 응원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남의 말에 큰 비중을 두고 싶지 않으시다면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사람을 사랑하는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를요. 장거리 연애 기간인 4년이 아쉽다거나 기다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거나 시간이 아깝다거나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것 같다는 후회가 있는지, 아니면 이 사람과의 어떠한 연애의 방식이라도 사랑하고 싶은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고민은 장거리 연애로 걱정하는 사연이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의견이 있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힘들다면 혼자서만 괜찮은 척 하지 마시고 오늘의 고민으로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하단부에 기재되어 있는 메일이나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밤 10시에 만나요.